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면 증거할 것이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우심을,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하나님의 소원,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생이 뭐예요? 영원히 산다는 거죠. 예, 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저를 이 세상에 보내신 지 칠십오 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지금 저희 아버님보다, 에, 돌아가신 아버님보다 한 팔 년을 더 살고 있, 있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이 땅에서 뭐 한 천년 만년 살 것 같아요? 근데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셨어요. 예. 뭐 창, 창세기에 보면 오 장에 보면 예, 므두셀라라는 사람은 구백육십구 살까지 살았죠. 그런데 노아 홍수 이후에 예, 사람의 수명이 점점 점점 짧아졌죠. 그래서 뭐 이백 년 이상 사는 사람이 이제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아마 영원히 살도록 창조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이 사단이 뱀속에 들어가서 거짓말을 하는데 그 거짓말을 듣고는 진짜로 선악과를 따먹었죠. 그래서 이 땅에 이제 죄악이 오게 되고, 예, 이제 생명도 짧아졌고, 뭐 노아의 홍수도 일어나고. 예. 근데 왜 이 육신의 생명이 왜 짧아졌을까? 거기에 대해서는 이 많은 그 과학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가 있죠. 뭐 지구를 둘러싼 그 진짜 궁창 위에 물이 쏟아져 내려와서 이제 인간에게 해로운 그런 빛이 이제 들어와서 짧아졌다. 뭐 그런 말도 하고요. 또 노아 홍수 후에는 예, 동물도 잡아먹으라고 그래서 그 빛에 막 맞고 뭐 그래서 또 생명이 짧아졌다. 뭐 그렇게 뭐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하죠. 어찌됐든 이 땅에서는 이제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어요. 이 땅에서는 일단 육신을 죽고 나서 부활 후에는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부활을 해요. 죽고 난 다음에. 근데 부활해서 사는데 어디로 가느냐가, 어디 가서 사느냐가 중요하죠. 성경에는 분명히 지옥하고 천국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면 죄사함을 받고 천국에 가서 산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창세기 삼 장을 보면요, 죄를 짓고 선악과를 먹게 됐는데 절대로 선악과는 먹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뱀속에 들어간 사단의 말을 듣고 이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가 뭐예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나와요. 보통 때는 괜찮았는데 그 뱀속에 들어간 그 사단 마귀의 소, 음성을 듣고 그걸 쳐다보고 나니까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굉장히 먹음직도 했어요. 보, 보통 때는 그냥 지나다녔는데, 그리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같이 된다고 그러니까 예, 그걸 따먹었죠. 그래서 그 원죄라고 하는 그 죄 때문에 이 세상에는 죄악이 번성하게 되고 모든 인간들이 이제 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사랑하셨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방법을 만드셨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그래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근데요, 요한복음 우리가 일 장을 보면 거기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근데 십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럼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건 하나님이 육신으로 입고 오셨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든 인간의 죄를 사하시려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대신 죽으셨다, 그런 얘기예요. 성경의 말씀을 잘 보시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이, 천국이 어디 있고 지옥이 어디 있어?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그랬어요. 미국도 있고 한국도 있어요. 분명한 것은 이순신 장군도 있어요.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은요, 역사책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면서도 이 성경에 기록된 거는 안 믿는 거예요. 왜 그렇죠? 사단이 못 믿게 하겠죠. 그거 믿으면 구원받으니까. 하나님의 소원은요, 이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손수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을 입고 오셔갖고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진짜 이 성경 말씀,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고백하셔야 돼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뭐라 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바로 예수님을 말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랬어요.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영접하면 돼요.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에 뭐라 그랬어요? 팔 장에서부터 십 절까지 보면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어요. 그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마음에 받아들이면 돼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는요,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마음의 문을 열고 나를 영접하면 내가 그로 들어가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랬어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성령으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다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분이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많은 성도들에게 나타나셨다가 이제 승천하신 그 그분이 그분의 약속대로 성령으로 다시 오시겠다.
이제는 마음문을 열고 나를 영접해라. 그러면 내가 다시 들어가서 너와 함께 먹고 마시고 살겠다. 그게 바로 구원이고 그게 하나님의 소원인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은요, 이 세상 모두를 사랑하셨어요. 창세기에 보면요, 첫째 날 뭘 만들고 둘째 날 뭘 만들고 계속 보기에 좋았더라 그러셨어요. 그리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심히 좋았더라 그랬어요. 그렇게 사랑하신 거죠. 여러분들도 정말 이 말씀을 듣고 사실적으로 예수님을 마음의 문을 열고 내 마음에 들어오십시오라고 영접하면 돼요. 근데 이런 말씀이 사실적으로 잘 안 믿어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왜? 사실적으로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분이 성령으로 임하시면 구원받으니까 그것을 못 믿도록 의심하게 만들고 뭐 이 세상이 뭐 창조된 게 뭐, 뭐 빅뱅 이론도 나오고 뭐 별게 다 나왔잖아요. 그것을 못 믿게. 왜? 여러분들을 못 믿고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이런 영적인 것을 여러분들은 꼭 아셔야 돼요. 이 세상에 가만히 보세요. 지금 많은 걸로, 딴 걸로 여러분들이 뭐 기쁨이 있고 뭐 행복하게 만들고 하는 게 뭐 여자로 결국은 뭐 돈으로 권력으로. 근데 사실적으로 우리 내면에 진짜 행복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결혼하죠? 왜요? 행복하고 싶어서. 근데 진짜로 행복해요? 결혼하고 나서 싸움하고 뭐 결혼하기 전에 뭐 예식장에 둬서 싸우고 그러잖아요. 진짜 참 행복은 그게 아닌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것 바로 그것이 진짜 행복이거든요. 하나님이 여러분하고 같이 살 때 진짜로 행복한 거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와 함께 있게 하셨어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 부르시고 함께 하셨잖아요. 육신적으로 오셨을 때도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는 이제는 앞으로 내가 성령으로 와서 너희와 영원히 항상 함께 하겠다 그랬어요. 항상 함께 하겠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분이 성령으로 여러분 안에 들어와서 영원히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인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직접 육신을 입고 오신 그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뭐라 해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나를 통하지 않으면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는 거죠. 육신으로 오신 그 하나님이, 그러니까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내가 하나님한테, 하나님께 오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그러니까 나를 영접하게 되면 뭐가 들어오는 거예요? 영적으로 살아나는, 영적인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그거하고 하나님의 소원하고 하나님의 사랑하고 한번 이게 그것을 느끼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한테 아주 감각, 감정이 진짜로 통할 거예요. 영적으로 통할 거예요. 이 성경 말씀이. 그래서 정말 이것을 여러분 자매들 또 자녀들한테도 얘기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똑같이 누리면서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멀리 한국에서 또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정말 나의 형제 자매들 또 그들의 자녀들도 이 말씀을 잘 듣고 정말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게 되기를 정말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신 거예요. 우리의 원죄 문제, 자범죄 문제, 또 우상숭배했던 문제, 그 문제를 다 해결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사실을 바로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체험하고 누리고 하나님이 주신 또 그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도 충분히 누리면서 자녀들에게 또 여러분 주위 사람들에게 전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는 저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오셔서 이 사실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실을 땅끝까지 전하는 그런 또 축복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하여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또 주위 사람들에게도 전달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고 증거하고 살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